빨리 치료하면 될 것 같은데?
올 것 같아. 온다, 온다.
아, 왔다.
아, 나 봤다. 눈 맞췄어요.
글로 가는데?
네, 저요, 저거로.
나 또 해놔가지고 돌릴 수가 없어. 아, 술향기 난다. 아, 아, 술 마시지 말랬죠, 내가. 뭐야, 왜 수리가 안 돼. 네.
근데 판자가 없어.
환자 없어, 환자 없어.
<laughs> 야, 저게 왜 갑자기 헛질이야? 후레쉬! 사장님!
아하! 플래시맨! <laughs>
어그로 풀렸다, 어그로 풀렸다!
아, 화났다, 화났다.
아이씨, 온다, 다시. 저 짝집 주변. 어, 갔다, 갔다. 우와, 강화했어. 강화하고 나한테 온다. 씨, 눈 마주쳤다, 눈 마주쳤다, 눈 마주쳤다.
아, 아, 저도 오염됐잖아요. 아! 아, 씻을 거야. 아, 더러워. 아이, 더러워.
어그로 풀렸어요?
하나 남았다.
<laughs>
이걸 모르네. 이걸 모르네.
이거 씻어도 되죠?
네,
네,
어, 나,
씻어요, 씻어.
씻어요.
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
네, 씻어.
저 캐비넷에서 씻네.
와, 뭐야, 피 있네?
예, 먹고 있었어요, 아까부터.
어. 나 두 번째.
아, 긴.
다잠식이네, 다잠식.
네.
<laughs>
저보다 두 번씩 걸렸어요.
나갈 수 있을까?
힘들지 않을까요?
힘들지만 불가능은 아니에요.
일단 구하러, 네, 발전기 키셔, 키신 중?
발전기만 돌아간다면?
저 주변에 있어요.
아니요, 저, 저 주변에 이 층이랑 큰 집 있어.
아, 진짜? 그러면은 제가 빠질게요.
아, 근데 저 더러운 거 못 만지는데. 아, 더러워.
<laughs> 제가 만질까요? 아, 저 눈 마주쳤어, 쟤랑. 제가 멀리 짝짓 데려간 중.
어, 간다, 간다, 간다.
예, 저 눈 마주쳤어, 저 녀석이랑. 야, 장전 벌써부터 장전하고 오냐, 너? <laughs> 야!
<laughs>
야, 씨, 저 장전하고 막 쏘고
감사합니다.
왜 더러워?
있어.
왜 더러워? 왜 더러워?
씻어, 씻어, 씻어. 이거, 이거 하나만 끼면 되는데?
너 그럴 줄 알았지. 환부줄도 없는 게.
뭐지? 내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?
개멋있다.
아, 이씨. 아, 더러워졌어. 아, 페이크.
잠깐.
아, 이씨, 다? 페이크였는데, 씨. 가요, 나 죽어. 빨리 가버려.
내 여기서 뛰면은 바로 걸려가지고.
일로, 일로 직방으로 올 것 같은데?
따라와요.
아이씨, 진짜. 아이씨.
남.
자이트 울렸네?
아, 일로 온다.
<clears throat>
아깝다. 아이씨, 페이크 쓴다 썼는데 내가 걸렸어. 그냥 데드하드 쓸걸.